그동안 차트브로 영상에서 다양한 이론과 전략들을 소개해드렸는데 그 과정에서 사용한 지표에 대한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보통 보조지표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RSI 같은 매매 신호를 제공하는 보조지표가 있고요. 차트를 보는 데 있어서 편리함을 제공하는 지표가 있어요. 그중 우리가 소개하는 지표들은 두 번째에 해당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두절미하고 오늘은 차트브로가 영상에서 사용했던 두 가지 ICT 지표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로 알려드릴 지표는 TFO의 killzone 지표예요. 트레이딩뷰에서 지표를 누르고 killzone이라고 검색하면 TFO의 killzone이 있어요. 클릭하면 이렇게 다양한 박스들이 나오죠. 이 지표의 설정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일 위에서부터 소개해드리면 drawing limit, 숫자를 조정하면 과거 며칠치 세션을 보여주냐 이거예요. 3이라고 세팅되어 있는데 3일 동안의 세션이 노출되고요. 이걸 10으로 설정하면 이렇게 과거 10일 동안의 세션이 표시가 됩니다. 다음 time frame limit은요. 어느 time frame까지 killzone 지표를 차트상에 표시할 거냐 이거예요. 지금 15분 차트인데 5분으로 낮춰볼게요. 없어졌죠? 그런데 3분 차트로 보면 5분 안에 있는 차트니까 표기가 되죠. Time zone은 아래 우리가 설정해 놓은 시간을 어느 나라 시간을 기준으로 맞춰서 볼 거냐 이거예요. 한국은 GMT 플러스 9시거든요. 여기서 GMT 플러스 9로 세팅을 하면 9시 반의 시간을 나타내주는 박스가 뉴욕 시간이 아닌 한국 시간 9시 30분으로 옮겨지는 거예요. 우리는 뉴욕 시간을 기준으로 전략을 사용할 거니까 GMT-4로 세팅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label size는 말 그대로 지표에서 표시해주는 글자의 크기고요. Text color는 차트에 눈에 띄는 색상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다음으로 컷오프를 볼게요. 세션의 고점과 저점에는 항상 유동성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이 지표는 유동성이 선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 선을 몇 시까지 표시되게끔 냅둘 거냐 이거예요. 2358, 2359로 세팅하면 이렇게 길게 표시가 되고요. 난 이게 너무 지저분하다 싶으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Show Pivot 버튼을 클릭하시면 선이 사라져요. 본격적으로 killzone이 있는데요. 만약 내가 통화쌍을 trading한다 라고 하면 외환 killzone 시간으로, 나스닥 같은 미국 지수를 trading한다 싶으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맞춰 놓으면 됩니다. 잠깐 외환과 지수의 시간을 정리한 표를 보여드릴 테니까요. 일시정지 해놓거나 캡처해 놓은 다음 세팅을 해놓으면 되겠죠. 그 다음으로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요 세 줄인데요. 제일 앞에 것은 순서대로 일봉, 주봉, 월봉의 시가가 어딘지를 선으로 나타내주고요. 두 번째는 마찬가지로 일봉, 주봉, 월봉의 고점과 저점을 선으로 나타내줍니다.
세션의 상하단과 마찬가지로 큰 candle의 고점과 저점도 유동성이 있으니까 방향성을 세우는데 참고하면 좋겠죠. 마지막으로 볼 건 opening price고요. 뉴욕 자정 시간의 시가를 나타내줍니다. 보시면 Today open이라고 적혀있죠. Killzone 지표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지표 한번 알아볼게요. 두 번째로 알려드릴 지표는 2 degrees의 High Time Frame Power of 3 지표예요. 여기 세 개는 candle의 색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래에 있는 세 가지도 차트에 보이는 색상으로 설정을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Use New York Midnight을 클릭할게요. 우측에 candle이 보이죠? 일봉 candle의 진행 상황을 나타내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쓰고 왜 쓰는 거냐? 간단합니다. 우리가 killzone을 틀어놓고 scalping을 하다 보면요. 작은 프레임의 차트에 시야가 매몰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돼요. 와, 오늘 나스닥 미쳤다 하고 봤는데 막상 차트를 크게 보니까 코딱지만큼 움직여서 민망할 때 있잖아요. 그래서 일봉의 상태와 흐름을 보면서 trading을 하는 거죠. 추세가 상승일 때는 보통 시가 밑으로 밑꼬리를 만들면서 조작이 발생을 하고 올라가는데 작은 프레임으로 보면 일봉의 상태가 어떤지 잘 모르고 놓칠 때가 많잖아요. 일봉 candle에서 주요한 유동성 key level 구간을 흡수하고 마땅한 규모의 조작이 발생을 했는지, 확장의 상태는 어떤지, 예를 들어 TP가 고점 하나, 내부 하나 이렇게 있는데 한 개 TP를 넘기고 장 마감이 남아있다. 오후 타임에 가격이 어디 있을까? 다음 TP를 보면서 일봉의 움직임을 보는 거예요. 간단하죠? 우리가 그동안 ICT 컨셉을 가격 분석 위주로만 알려드렸는데 시간에 관한 전략은 ICT 전략의 꽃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어요. 앞으로 미국 지수나 외환 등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시간 전략에 대해서 꾸준히 소개를 해드릴 거니까 그동안 이 지표와 친해지는 시간을 미리 가져놓는다면 우리가 알려드리는 전략을 공부하고 활용할 때 좀 더 편리함이 있겠죠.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좋은 전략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